최근 삼성이 미국과 유럽의 유력 언론사 평가에서 각각 일 위에 오르면서 최고의 제품에 선정되어 화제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자사 건조기가 미국과 유럽의 주요 매체들로부터 최고의 건조기라는 평가를 받으며 차별화된 제품력을 인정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삼성 건조기는 건조력은 기본이고 빠른 건조시간, 옷감의 마모와 주름을 줄여준 스팀 기능, 섬세한 의류 건조가 가능한 별도의 건조 공간, 높은 에너지 효율 등 다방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미국 아이티 전문 매체인 씨넷은 삼성전자 세탁기와 건조기를 스마트 기능과 뛰어난 성능 부분에서 Best Pair 제품으로 선정했습니다. 특히 건조기간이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 플렉스드라이 건조기에 대해서 별도 공간에 섬세한 케어가 필요한 의류를 건조할 수 있다는 점이 혁신적이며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으로 제품을 조작하고 건조 상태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주요 일간지인 시카고트리뷴 역시도 최고의 전기 건조기로 삼성 건조기를 선정했습니다. 시카고 트리뷴에서는 삼성 건조기는 열두 가지 건조 사이클과 네 가지 온도 설정으로 소비자가 원하는 모든 건조 조건을 충족시켰다고 평가하면서 에너지스타 인증을 받은 높은 에너지 효율, 가독성 좋은 디스플레이, 양방향 도어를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삼성 건조기는 미국 시장조사업체 제이디파워가 최근 실시한 이천십구 생활가전 소비자 만족도 평가에서도 총점 팔백팔십 점을 받아 일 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한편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삼성 건조기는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독일의 제품평가 전문 매체인 이티엠은 삼성 건조기를 우수한 건조 성능뿐만 아니라 섬유에 밴 불쾌한 냄새를 없애주는 에어워시 기능, 모바일 앱을 이용한 제품 조작과 모니터링 기능이 우수하다며 일 위에 선정했습니다. 영국에서도 삼성 건조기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는데요. 영국 유력 일간지 미러는 삼성 건조기가 블랙 색상의 세련된 외관뿐 아니라 높은 에너지 효율, 건반 선주와 습도 센서를 호평했습니다. 삼성 관계자는 건조기 사용이 보편화돼 여러 브랜드 간 경쟁이 치열한 미국, 유럽에서도 삼성 건조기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면서 차별화된 제품력을 기반으로 미국, 한국에서 일 위를 한 것과 같이 다른 지역에서도 판매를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삼성의 제품은 내놓기만 하면 일 위를 차지하는 것 같네요. 삼성, 계속해서 일 등 제품을 만들어주세요. 이상 삼성 건조기 일 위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